오늘은 내가 할로윈데이에서 존나 어이없는 썰 풀게. 할로윈데이 때 내가 그 클럽에 갔다. 근데 거기에서 나한테 어떤 애가 그 바나나를 중요 부위에 달고 온 거야. 그래서 나는 당연히 그게 그냥 바나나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걔, 걔의 중요 부위였던 거야. 만졌는데 너무 딱딱하고 너무 너무 좋은 거야, 진짜. 왜냐하면 그게 진짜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됐거든. 만지는데 너무 묵직한 거야. 나 존나 설렜잖아, 진짜. 그리고 걔랑 호텔 갔지.